자, 지금부터 Revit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바탕 화면에 있는 R 버튼을 선택해서 Revit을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Revit을 실행을 하시면 왼쪽에 모델과 패밀리라고 하는 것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모델링을 시작하기 위해서는 모델, 새로 만들기를 선택을 하시고 그렇게 되면 새 프로젝트라고 하는 창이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에서 템플릿 파일은 저희가 건축 관련된 부분들을 모델링 할 거기 때문에 건축 템플릿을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확인 누르시면 프로젝트가 시작을 하게 됩니다. 어, 그럼 먼저 Revit 화면 구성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단에 보이는 부분을 리본 메뉴 도구바라고 합니다. 그리고 왼쪽에 있는 부분을 특성 창이라고 하고 오른쪽에 있는 부분을 프로젝트 탐색기라고 합니다. 그리고 가운데 부분은 실제로 모델링이 이루어지는 프로젝트 작업창이라고 합니다. 그럼 먼저 리본 메뉴 도구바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앞쪽에 보이는 건축과 구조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건축과 구조의 차이는 구조체 역할을 하는 부분, 쉽게 말해서 콘크리트를 타설하거나 철골 관련된 부분들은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마감에 관련된 부분들을 작성하는 부분들은 건축이라고 이렇게 쉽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틸은 철골에, 철골 관련된 사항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시스템은 기계, 전기, 통신, 소방 부분들을 작업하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쉽게 말해서 엠이피 관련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삽입은 어, Revit이나 CAD 파일을 링크하거나 CAD 파일이나 이미지를 가져올 때 사용하는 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석창은 간단히 이야기하면 우리가 도면화 시킬 때 필요한 요소들이 담겨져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문자라든가 태그, 색상 관련된 부분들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매스 작업 and 대지는 건축 설계 중에서 매스 디자인할 때 사용을 하거나 대지 관련된 부분들을 작성을 할 때 사용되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공동 작업에서는 어, 프로젝트에 관련된 여러 사람들이 들어와서 작업을 할 때 같이 일할 수 있는 작업자와 파일들을 관리하는 곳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view에서는 화면에 보이는 부분들을 설정하는 그래픽과 렌더링을, 렌더링 관련된 사항들, 그리고 각각의 view들, 쓰리디, 단면, 평면, 입면도 등과 같은 관련된 사항들을 하는 것과, 그리고 나중에 도면화 작업할 때 나타나는 시트 관련된 부분들을 작업하는 곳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관리는 어, 프로젝트에서 기본적인 사항들을 설정하는 곳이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정 탭은 우리가 어떠한 객체를 나중에 작성을 할 텐데, 객체를 작성하고 나면 그 객체를 수정을 할 때 사용되는 각종 도구들이 모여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정 도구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제가 자세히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